Turn the friggin' frogs gay. Do you understand that? Turn the friggin' frogs gay.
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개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찾아온 곳은 바로 애니메 디멘션 tier list를 이렇게 또 찾아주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. 왜냐면 최근 업데이트가 있었죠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바로 함께 보시죠. 자, 우선 이번에 캐릭터가 나온 게 크게 뭐 많지가 않다 보니까 다 신규 캐릭터 tier를 먼저 알려드리자면 지금 B등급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얼터 세이버랑 이제 큰 차이가 나진 않으나 그래도 B등급 최상위로 선정을 했고요. 나머지 tier list는 기존에 있던 tier list랑 큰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한국 기준에는 약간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한국 고인물님들께서도 상당히 수긍을 한 그런 tier lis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짧고 간단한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. 그럼 say 개바.